와, 와, 살인가스를 머리에다가 청산가리에다 이렇게 감기는 거 보세요 지금. 예? 저 닭을 하나 사왔어요. 떡볶이하고. 이 떡볶이 먹었다고 머리에다 청산가리하고 살인가스 갖다 때려 붓는 거예요. 지금 5번 닦았어요. 이 수건이 젖었어요 다 축축하게. 닦으면 또 때려 붓고 청산가리하고 살인가스를 머리통에다. 예? 닦으면 또 때려 붓고. 이게 다 젖을 정도로 지금 때려 붓는 거예요 머리통에. 화학무기를. 예? 외부 치료기라고. 예? 국민들의 핸드폰, 가방, 집집마다 화학무기 왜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발사체 숨겨놓고 국민들을 이렇게 고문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통닭하고 떡볶이 먹는 게 잘못이에요? 화학무기 이렇게 도포를 당해야 될 일입니까 이게? 예? 살인가스 청산가리를? 와, 땀인 것처럼 테러를 가하는 거야. 경련제하고 비소를 눈에다가 써요 여기다 이렇게. 예? 땀인 것처럼 테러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춥고 덥고 그런지 모르겠다고 너무 힘들다라고 그러는 게, 조금만 날씨 더우면은 더위제 갖다 때려붓고 국민들 건강을 위한다라면서, 조금만 춥게 있으면은 추위제 살인가스 질소가스 때려붓고 냉매제, 응? 이지랄들 떠는 거예요. 더위제 쏠 때는 땀인 것처럼 수분을 쏘면서 청산가리 살인가스를 같이 쏘는 거예요. 그래서 지치게 만드는 거예요. 원액을 머리에다 갖다 때려붓는 거예요. 젖을 때까지 여러 차례 지금도 계속 쏘고 있어요. 정신을 잃기 직전까지 쏴요. 지금 6, 7번째 닦는, 7, 8번째 닦는 거예요 지금. 이게 화학무기니까. 예? 수증기 형태 좀 문질러면은 좀 낫죠. 그럼 조금 있으면 또 쏘고 또 쏘고. 와, 정말 잔악한, 예? 나치 새끼들, 화학무기 테러범 새끼들이에요. 살인기 떼강도들 새끼들. 국민들 코로나 양성 무증상자들을, 응? 응? 정신질환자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 예? 이은해 사건, 응? 보험사기, 구하라 우울증 F코드 매겨놓고 금고강탈, 통장강탈, 예? 사기로 위장해서 국민들 재산을 빼앗고, 예? 자살, 사고사, 질병사로 위장해서 화학무기로, 응? 고문해서 죽이는 이 살인기 떼강도 새끼들, 나치 새끼들, 731 저기, 응? 응? 나치, 응? 방역부대, 정신과 의사들 후손 새끼들, 응? 그 학술로 지금 국민들 죽이는 거예요. 심리치료는 나치즘 집단 괴롭힘이고, 말 못하게 하려고 얼굴에다 펜타닐 쏴요.
외부 치료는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테러예요. 정신건강의사회가 정신과 병원이 방역하는 사람들입니까? 근데 왜 방역을 해요? 예? 나치 731 정신과 의료인들, 응? 731 방역부대, 예? 나치, 예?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 사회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고, 비밀로 해라. 이렇게 정신과 의사가 발표를 하고 국민들에게 사회안전을 지킨다라면서 나치즘 집단 괴롭힘을 시키고, 아리안 민족만 빼고 나머지 민족, 정신질환자, 감염자, 질병자, 노숙인, 예? <coughs> 예? 전부 죽인 거예요. 장애인. 예? 지금도 정신건강복지센터가 그 사람들을 전부 노숙인, 장애인, 노숙인, 감염병 취약자라고 죽이는 것이고, 예? 장애인, 감염병자다, 질병자다 그래서 죽이는 것이고, 양성자, 무증상자, 모든 질병자. 작년에 발표했죠. 코로나 양성 환자 3,400만 명의 무증상 환자 그의 3배로 전 국민이 코드가 매겨졌다고 보건복지부에서. 전 국민한테 지금 이 테러를 가하고 재산을 빼앗고 죽이고 있는 거예요. 나치 새끼들이. 신나치 새끼들이죠. 아, 밤새도록 여러 차례 죽도록 고문하고, 좀 씻고 나가서 통닭하고 사다가 이거 한 그릇 먹는데 또 이렇게 고문을 가하는 거예요. 사람은 그냥 녹초를 만드는 거예요. 화학무기. 그냥 쓰러뜨려 놓는 거예요. 24시간. 국민들 건강과 치료와 보호를 해요. 그리고 저한테는 지금 불법으로 하고 있죠. 건강검진 결과에 이 건강검진 얘기만 하면 이 새끼들이 약을 쏴요. 얼굴에다 경련제. 6개월 전 건강검진 결과표에 저는 양성은커녕 무증상은커녕 질병조차 없다라고 나왔고, 응? 보건복지부에서 <clears throat> 저기 뭐 <clears throat> 또 싸요 얼굴에다. 청산가리 경련제 살인가스를 얼굴하고 머리에다. 이게 좀 닦으면 조금 나요. 그죠? 그럼 조금 계속 응? 수증기 형태, 가스 형태로 쏘는 거예요. 이게 화학무기라 물체도 뚫고, 예? 사람 피부에다 하면 흡수를 시키는, 신경작용제를 흡수시키는 화학무기예요. 그래서 중학교 때 가르친 거예요. 화학무기는 수증기 가스 형태라 누구에게 정신건강의사회 전유물이다. 신경작용제는 누구에게 수증기 가스 형태라 누구에게 고통을 받는지 죽임을 당하는지 모른다. 그래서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 사형이라고 가르친 그 외부 화학무기를 외부 치료기라고 숨겨놓고 국민들을 고문하고 죽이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
기억상실제 써요. 말 못하게 하려고. 그러한 이유로, 응? 정신과 의사들이 방역을 하게 된 거예요. 아니, 상식이잖아요. 정신과가 방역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근데 왜 방역을 합니까? 그것도 사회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면서. 사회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는 건 중학교 때 가르쳤죠. 국가와 의료인들이 사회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는 건 전체주의 나치즘이다. 예? 국민들의 주권과 생명권을 빼앗는. 예? 예? 아! 여기다 경련제였어요. 물총으로 쏘듯이. 전체주의 나치즘이다. 국민들의 주권과 생명을 빼앗는. 절대로 하지 마라. 예? 그리고 인류의 보편적 가치, 나치들 그 방역 정신과 의료인들을 뉘른베르크 법정에 세워서 사형을 시키면서 인류가 뉘른베르크 조약을 맺었어요. 응? 이 일이 반복되면은 인류에게 심각한 피해가 간다. 그래서 이 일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응? 전 세계 국가는 뉘른베르크 이거 잡을 힘도조차 없게 손에다가도 쏘고 너무 고통스러워요. 머리통에다 계속 쏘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예? 방역이라고 일어나면 안 되니까, 예? 인류가 그 나치 정신과 의료인들을 사형시키면서 뉘른베르크 조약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뉘른베르크 조약으로 만들어진 인류의 보편적 가치 5가지를 인류에게 교육을 시킨 거예요. 예? 첫째, 인류의 보편적 가치 첫째, 예? 과거 인류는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켰다. 전염병 발생 시 말 못하게 하려고 펜타닐 쏴요. 버벅거리게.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켰다. 지금처럼 정신건강복지센터처럼 비밀 방역을 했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신경작용제는 정신건강의사회의 전유물이다. 이것은 누구에게 고통을, 수증기 가스 형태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고통을 받는지 죽임을 당하는지 몰라서 총칼 핵무기보다 잔악하고 비열해서 사형이다. 절대로 사용하지 마라. 세 번째, 의료인들은 양심을 지켜라. 의료인들이 가진 기술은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지만 죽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지금 죽이는 기술을 쓰고 있고요. 네 번째, 국가와 의료인들이 사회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는 거 절대로 하지 말아라. 전체주의다. 나치즘이다. 국민들 전체주의는 두 가지가 있어요. 공산주의하고 나치즘이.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 국가에서 국민들의 주권과 생명권을 빼앗고 심리치료라고 집단으로 괴롭히고 망상병 환자로 몰고 테러범을 규정해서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것은 나치즘 전체주의예요. 공산주의가 아니라. 예?
자살방지원들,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까지도 모든 시민들까지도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교육을 받고 비밀로 하라는 정신건강복지법에 의해서 그 자살방지원들 전국민 7, 8, 80, 90%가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교육을 받아요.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비밀로 하고 조직 스토킹 전파무기라고 피해자들에게 얘기를 하고 공산당이 하는 만행이라고 얘기를 해라. 이렇게 교육을 시켜요. 이게 매뉴얼이에요. 예? 이들이 하는 전체주의 나치즘을 감추기 위해서, 예? 조직 스토킹, 일반 시민들에게는 조직 스토킹 전파무기라는 말로 왜곡을 시키는 것이고, 예? 정치인들, 시민단체들에게는 공산당이 하는 만행이라고 왜곡을 시키는 거예요. 나치즘을 감추기 위해서. 예? 이러한 일을 정신건강의사회가 하는 거예요. 나치 731이 만든 화학무기고 학술이기 때문에. 심리치료가 집단 괴롭힘, 나치즘, 그 다음에 왜곡을, 사회 이념을 왜곡을 시키는 시스템이고, 외부치료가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예요. 이 두 가지면은 전 인류를 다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류의 보편적 가치로 5가지를 가리킨 거예요. 절대로 이것을 하지 말아라. 왜? 인류에게, 수많은 인류에게 피해가 갈 것이다. 이 짓을 100년이 지났는데 21세기 의료인들이 또 하는 거예요. 얼마나 멍청합니까? 예? 이거를 인류가 만든 100년간의 기술이라고 자랑까지 하면서 하고 있어요. 짐승만도 못한 인간들이죠. 그리고 저에게는 아까 그 얘기 하려고 그러니까 약을 써가지고 기억상실제 써서 다시 말씀드리는데, 저는 6개월 전에 국가건강검진기관에서 직장에서 건강검진을 받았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다 올렸었죠. 그 건강검진 기록표를. 말 못하게 하려고 얼굴에다 펜타닐 쏴요. 거기서 코로나 양성커녕 무증상커녕 아무 질병조차 없다고 나왔고, 심지어 심혈관계의 나이는 44살로 나왔어요. 제가 53인데. 예? 예? 아무 질환이 없다. 고혈압은커녕 당뇨는커녕. 예? 더군다나 우울증은 1, 2, 3, 4단계가 있는데 제로다. 전혀 없다. 증상이. 단지 이제 비만. 비만인데 제가 비만으로 나왔는데 제 키가 178에 예? 84kg였어요. 그게 무슨 비만입니까? 제가 평상시에 젊었을 때는 92kg까지, 90kg에서 92kg까지 제가 가장 컨디션이 좋았던 몸무게인데요. 그것은 개인마다 자신의 그 취향이고 그 기준이 개인마다 조금씩은 틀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의료인들은 응? 딱 그걸 선을 그어가지고 딱 거기에서 이제 응? 어우 판단을 하려고 하죠. 응? 근데 누가 보나 저는 비만이 아니에요. 응? 적당하죠. 그래서 제가 그걸 가지고 오래전에 이 정신건강복지센터 불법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재심사 중지 요청을 했고 보건복지부에 가서 따졌죠. 이게 정신건강복지법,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에 의해서 그리고 WHO의 비상사태는 경비계엄령인데 전 세계인들을 양성 무증상자들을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정신건강복지센터가 계엄사령관으로서 죽이는 일인데 나는 양성은커녕 무증상은커녕 우울증조차 없다라고 국가기관에서 아오오오오오 경련제 써요. 머리에다. 국가기관에서 판결이 났으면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그것을 이행하는 사설업체이기 때문에 이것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맞다. 보건복지부 직원이 그렇게 저랑 통화를 했어요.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심리치료 외부치료하는 것은 박정원 씨한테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을 어기는 불법이다. 중지시키도록 하겠다. 라는 통화 내역을 이들이 파일을 지웠어요. 이들이 원격 의료법이라고 해가지고 국민들 핸드폰, 컴퓨터까지 감시하고 있고, 저기 BCI 장비로 벽두식이로 응? 감시하고 있고 생각까지도 읽고 있어요. 응? 그래서 나중에 통화를 하니까 확인을 했더니 박정환 씨한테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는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안 한다고 그랬대요. 예? 불법이라서 안 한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확인을 하셨습니까? 구두로 확인을 하셨습니까? 물으니까 펜타닐을 써요. 버벅거리게. 계속 머리통에다. 물으니까 응? 구두로 확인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보건복지부 직원들이, 정신건강 그 직원들이. <clears throat> 그게 구두로 확인할 일입니까? 비상사태로 전 세계에서 하는 어? 사회안전을 지킨다는 어마어마한 일인데, 예? 서류로 어? 그것을 어? 공식화해가지고 주십시오. 응? 그리고 제가 급한 일이 없잖아요. 제가 뭐 감염병 예방법에 걸려 있습니까? 정신건강복지법에 걸려 있습니까? 정신건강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어? 정신건강복지법 의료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정신건강복지법, 어? 감염병 예방법, 경비계엄령, 계엄사령관임에도 불구하고 계엄령까지도 어기고 하는 불법인데 제가 뭐 급할 게 없죠. 뭐 화학무기 테러요? 전 국민이 다 전 세계인들이 다 받고 있어요. 예? 이들에게.
다 이제 해결된 일이니까 제가 아주 뭐 급하게 생각을 안 하는데, 그래도 내가 이제 다시 또 찾아가서 다 면담을 했어요. 응? 그리고 그것도 다 녹음 파일을 갖고 있고. 예? 어우, 머리통에다 계속 쏴요. 원액을 쏴요. 경련제 쏴요. 그러다. 응? 그래서 서류로, 응? 공식적인 문서로 확인을 해달라. 그렇게 얘기를 했고, 제가 좀 이제 시간을 좀 두고 있는 것이고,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관할기관인 보건복지부에게 거짓말까지 하면서 이런 짓을 하는데 언제까지 이런 짓을 하는지 제가 두고 보는 거예요. 응? 네? 언제까지 정신건강 의료인들이 이렇게까지 국민들을 방역이라고 죽이고 재산을 빼앗고 또 불법으로까지 화학무기로 국민들에게 어떤 짓을 하는 것까지, 어떤 짓을 하느냐까지, 예? 제가 한번 지켜보는 거예요. 예? 얼마나 인류에게 이들이 악행을 가할 수 있는지. 예? 이들도 사람이잖아요. 예? 그리고 의료인들이잖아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짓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방역이라고 국민들 화학무기로 죽이는 것도 그렇지만, 예? 비밀로 하라고 하면서, 예? 사회안전을 위해서 비밀로 하라는 나치즘으로 화학무기로 죽이는 것도 그렇지만 이 법까지도 어기고 얼마나 인류를 죽이겠다라고, 이들이 발악을 하는지 제가 한번 지켜보는 거예요. 응? 꼬라지를. 예? 제가 내일이라도 가서 확인할 수 있어요. 예? 여기는 민주주의, 법치주의 국가예요. 예? 그런데 한번 이들의 행동을 한번 지켜보는 거예요. 제가. 그러던 와중에 제가 며칠 전에 약 한 보름 전에 코로나 3법을 봤죠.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보건복지부하고 자살과 범죄를 막는 방역이라고, 자신들이 자살과 범죄를 못 막을 시 책임을 지겠다고 정신건강복지센터 소장인 계엄사령관이 사인을 하고 계약서를 쓰게 돼 있어요. 그리고 국민들에게 심리치료, 외부치료한 이 자료가 이게 AI 컴퓨터로 하는데 이 테러를 이 AI 컴퓨터의 자료가 전부 국방부로 송출이 돼 있어요. 코로나 3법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그게 군사재판소로 가게 돼 있어요. 즉 WHO의 비상사태는 경비계엄령이고, 예? 방역, 응? 응? 비밀로 하라는 방역 경비 계엄령이에요. 계엄령은 대통령이 군대를 시켜가지고 하는 게 계엄령이고, 대통령이 법안을 개정해서 의료인들을 시켜서 화학무기로 죽이는 게 경비계엄령이에요. 예? 그런데 그것은 군인들을 시키든 계엄령이든 경비계엄령이든 국민들의 재산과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계엄령이에요. 대통령이. 응?
법안을 개정해서 하는 비상사태 계엄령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자살과 범죄를 코로나로 인해서 전 국민이 우울증이 올 수 있으니 자살과 범죄를 막겠다라면서 사회에 발표를 한 것이고, 정치인들은 자살과 범죄를 막으라고 정신건강복지법을 개정해서 어우, 말 못하게 하려고 정신건강복지센터장을 계엄사령관으로 임명을 해가지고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까지도 모두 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시키는 대로 하고 비밀로 하라는 정신건강복지법을 대통령이 개정을 했고, 자살과 범죄를 막지 못할 시 책임을 지겠다라는 사인을 하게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국가는 자살과 범죄를 막으라고 법안을 만들어준 것이고요. 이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자살과 범죄를 막지 못할 시 책임을 지겠다라고 사인을 한 거예요. 응? 결론은. 예? 그 과정은 나치즘인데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료인들이 이렇게까지 멍청한 거죠. 쥐대가리죠, 쥐대가리. 이 나치즘 화학무기 테러가 얼마나 그렇게 자신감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경비계엄령으로 하는, 예? 인간 살처분, 재산을 빼앗고 자살과 범죄를 위장해서 국민들을 죽이는 이 시스템을 자신들이 자살과 범죄를 막지 못하면 책임을 지겠다라고 계엄사령관이 이 정신건강복지센터 소장이 사인을 하고 이 짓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료는 모두 군사재판소, 법무, 저기, 국방부로 송출되게 돼 있어요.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는 컴퓨터로 전부 요즘은 해요. 예? 이 미국이 만든 시스템인데, AI 시스템인데, 전 국민에게 코드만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에 G코드, F코드만 그대로 그냥 입력을 하면은 이 BCI 장비가 여러분들의 행동을 감시하고 생각까지도 읽어내고, 그 다음에 외부 치료기 화학무기 발사체하고 이 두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는 정신건강복지센터의 AI 컴퓨터가 거기다가 코드만 찍으면 이 세 가지가 연동이 돼서 국민들에게 자동으로 화학무기를 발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작년에 발표했죠. AI 생화학무기로 4년 안에 인류를 멸망시키는 존재가 있다라고 발표했죠. 이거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지명한 거예요. 왜? 자살과 범죄를 막겠다라고 했는데 자살과 범죄를 위장해서 화학무기로 다 죽이고 있으니까. 그리고 정치인들까지도 다 대상자가 된 상황이니까. 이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들이 만든 시스템인데 미국이. 예? 전 국민들을, 전 세계인들을 살육하고 재산, 화학무기를 치료제로 둔갑을 시켜서 돈을 강탈하고 민주주의 주권을, 전 세계의 민주주의 주권을 파괴해가지고 빼앗고 죽이는 시스템인데 결론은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전부 책임지게 만들어진 거예요. 예?
이렇게 멍청해요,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료인들이. 예? 그도 그럴 것이 방역이라고 21세기의 국민들을 양성 무증상자들을 코로나 숙주로 삼아가지고 화학무기로 쏴가지고 테러해가지고 정신질환자로 만들어가지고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재산 빼고 죽이는 새끼들이 무슨 제정신입니까 그게? 예? 제정신일 리가 있습니까? 그 짓을 한 나치들을 정신건강의사회가 사이코패스 망상병 환자라고 <clears throat> 규정을 했고 그것을 100년이 지난 후에 그 짓을 또 하고 있는데 그게 무슨 제정신이에요? 응? 그런 인간들이니까 자신들이 자살과 범죄를 막지 못하면 책임을 지겠다라고 당당하게 국가하고 사인을 하고 그 모든 AI 컴퓨터 자료는 국방부로 송출이 되게 돼 있어요. 군사재판소로. 왜? WHO의 비상사태이기 때문에, 예? 예? 의료인들이 하는 방역이기 때문에 나치가 방역으로 했던, 정신과 의료인들이 방역으로 했던 뉘른베르크 조약이, 협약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군사재판소로 이 자료가 모두 송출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 코로나 3법에 뭐라고 돼 있냐면 다 송출이 되게 돼 있고, 어? 거기서 수집을 다 하게 돼 있고, 요즘은 자동이죠. 응? 누가 뭐 서류로 하나요? 다 컴퓨터로 하지. 응? 모든, 응? 이 시스템이, 사회 전반적인 시스템이, 응? 은행 업무도 다 핸드폰 컴퓨터로 보지. 응? 누가 은행 가나요 요즘? 응? 그런 상황이에요. 더군다나 코로나 3법에 보면은 그거 외에도 정신건강복지센터 내부의 모든 자료는 절대로 의료인들이 훼손해서는 안 된다라고 딱 명시가 돼 있어요. 하나도 빠짐없이 국민들에게 심리치료, 외부치료라고 무슨 짓을 했는지 전부 실시간으로, 응? 전송이 되는 거예요. 국방부로. 왜 그러느냐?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개인 사설업체예요. 정신과 병원이에요. 그런데 개인 사설업체 병원의 자료가 국방부로 간다? 예? 군사재판소로 간다? 왜 그럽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비상사태, 예? 계엄사령관으로서 경비계엄령으로서 하는 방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경비계엄령 방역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뉘른베르크 협약은, 조약은 방역이라면 의료인들이, 정신과 의료인들이, 응? 10명 이상만 국민들을 해했을 때 즉결 사형을 하게 돼 있어요. 뉘른베르크 협약이 적용이 돼가지고. 그렇게 코로나 3법이 <laughs> 명확하게 돼 있고, 예? 제가 보름 전에 확인한 거예요.
예? 자살과 범죄를 막으라고 국가가 법안을 개정을 해가지고 자살과 정신건강복지센터장이 자살과 범죄를 막지 못할 시 책임을 지겠다라고 사인을 하고 이 짓거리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켜보는 거예요. 인간이 얼마나 잔악하고 비열하고 병신 같고 이 짓을 하면서, 예? 불법으로까지 이 짓을 저에게 하고 있고, 인류를 자신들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인류를 어디까지 죽이기 위해서 이것을 감추기 위해서 저를 무력화시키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사회에 알리고 민주주의 주권을 회복해서 이 잘못된 시스템을 바꿔서 전 인류가 의료인들이고 정치인들이고 시민들도 다 포함이 된 거예요. 심리치료, 외부치료에. 예? 이것을 다 처벌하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살아남을 사람은 얼마 없어요. 예? <clears throat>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잘못된 시스템을 만든 미국하고 WHO에게 책임을 묻고 인류는 살아남아야 돼요. 남아야 돼요. 독일 시민들처럼 서로 화해하고. 그런데 그렇게 함께 화해를 하려면 사과가 있어야 되는데 정신건강 이 복지센터는 그 개념이 없는 거예요. 어? 진실을 말하고 사과를 하는 개념이 없어요. 예? 그래서 한번 지켜보는 거예요. 이들이 얼마나 짐승 같은 행동을 하는지 인류를 가지고. 예? 과거 독일 그 정신과 의료인들은 사형시켰고 방역팀이었죠. 예? 의료인들은 사형시켰고 나머지 정치인들하고 국민들은 화해를 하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까지 잘 살고 있죠. 그때도 정치인들이 법안을 개정했고 시민들도 함께했던 방역이었어요. 예? 심리치료, 나치즘, 외부치료, 화학무기로. 예? 그때도 의료인들만 그 책임을 물어서 사형받고 뉘른베르크 협약이 <laughs> 만들어져서 조약이 만들어져서 지금 100년 후에 정신건강의사회 의료인들에게 그게 또 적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짓을 똑같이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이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면서. 예? 방역도 안 되는 것을 자살과 범죄도 못 막는 시스템을 그 만든 WHO 미국에게 따지고, 예? 이것은 <coughs> 자살과 범죄를 막지 못하는 시스템이라고 인류에게 알리고, 응? 사과하고 화해하고 같이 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들은 끝까지 자신들의 학술이고, 응? 권한이기 때문에 저같이, 응? 이 코로나 비상사태로 코로나 감염을 막겠다라고 사람을 죽이는 게 화학무기로 죽이는 게 보통 일입니까? 그런데 저는 양성 무증상권에 아무 질환도 없어요. 이들은요 아무런 가치 없는 짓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
예? 아니 코로나가 온다고 양성 무증상자들을 숙주로 삼아서 국민들을 죽이더니 그것이 방역이라고. 아니 아무 국가가 양성 무증상은커녕 우울증조차 없으니까 박지원 씨한테 심리치료 외부치료 하지 말라니까 안 한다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계속 화학무기 테러 가하는 거예요. 경비 계엄령까지 어기고 있는 거죠. 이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됩니까? 짐승만도 못한 벌레만도 못한 짓거리만 하고 있는 거예요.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는. 그냥 한번 꼬라지를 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